자, 여기서 끝난 거 같죠?
끝난 거 아니었어?
아니, 아직 안 끝났지. 십만 원 개인전 한번 해야지. 아씨. 아니, 근데 이거 지름길 타죠?
이거 지름길 타지나? 나 몰라. <laughs> 노드립을 안 해왔어.
나도 몰라.
<laughs> 아, 씨.
아, 이거 지름길 타지나?
제발.
막 골, 골, 골파 뭐야?
이쁘지?
네.
지름길 타지나?
야!
오. <laughs> 어. 가자. 어, 육만 원 빵.
와, 씨.
인코스, 인코스, 인코스. 와, 씨.
와, 씨.
오케이.
아, 존나 긴장. 아, 존나 긴장되네, 진짜로.
오케이.
아, 씨.
이거지.
점수제 어떻게?
<laughs>
와, 나 진짜 미치겠. 십칠 오사요, 형.
아!
오.
오케이.
아, <laughs> 나이스,
야, 야, 쟤, 야, 비행기 떨어졌어. 비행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떨어졌어. 오케이, 오케이.
한 명 다운. 오케이, 가자. 아, 씨.
아, 스탑을 왜 해요?
<laughs>
아, 좀 양심껏 합시다,
한 명만 떨궈주세요.
아, 재밌게 해야지, 재밌게.
진짜로.
한, 한 명만 떨궈주세요.
아, 스탑을 왜 해요, 진짜.
어, 나 이거 뭔가
오케이.
이 씨발, 이게 말이 돼?
다칠 것 같더라. <laughs> 잘 가시고, 뭔가 다칠 것 같았어.
아, 씨발, 좆됐네. 아니, 씨.
<laughs> 저랑 일 대일 하시면 돼요.
오케이, 일 대일이다, 앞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니, 나 진짜 미치겠네. 아, 나 진짜 돌아버리겠네. 아니, 이게 왜 떨어져? 아, 민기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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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오, 씨.
어, 네, 빨고, 빨고.
아직 안 끝났다니까요, 우리?
어!
오, 나이스! <laughs>
어, 잠깐만, 잠깐만! 어, 잠깐만, 이거 이 등 가능해, 이 등 가능해.
나이스, 일 등.
Nice, nice. Nice, nice.
일 등 고정이다.
아, 다행이다, 다행이다.
아, 이걸.
이 등만 하면 돼, 이 등만 하면 돼. 이 등만 하면 돼.
아, 이게 나만 사네. 나이스, 십 점.
어, 칠 점, 칠 점, 칠 점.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와, 이걸 떨, 떨어졌네.
오케이.
아.
어, 괜찮아, 괜찮아. 아직 끝난 거 아니야, 아직 끝난 거 아니야.
어.
오케이. 어, 뭐야? 어, 맵 탈출.
Nice.
<laughs>
오케이, 오케이. 저 민기 없고.
Nice.
아, 민기 형 없어졌어.
<laughs> 민기 없고.
Nice.
천천히 가줘.
<laughs> Build 미쳤죠?
한 명만 죽여줘.
오케이, 민기야, 걱정하지 마.
오케이, 믿을게.
앙, 앙.
형, 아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상수 다운.
이거 타지지?
안 타죠, 안 타죠.
오우, 씨.
내려가야 돼.
안 타죠, 이거 안 타죠. 내려가야 돼. <laughs>
어, 잠깐만.
야, 야, 민기야, 야, 민기야. 잠깐만, 어?
하이 하이.
야, 민기야, 빨리 와봐. 야, 이거 우리 서로 드래프트 받으면서 가야 돼.
어허, 어.
오케이, 오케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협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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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협동. 야, 빨아봐, 빨아봐.
기다려봐, 기다려봐.
아니, 제이님 개 잘하시는데?
야, 빨아봐, 빨아봐.
컨이 안 돼, 여기.
빨아봐, 빨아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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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라고, 빨리, 빨라고. 아, 빨으라고. <laughs> 아씨.
아니, 사울푸고 그러냐.
아, 제이님, 빡겜, 빡겜 지리는데?
아, 아, 아.
어, 나이스.
야, 모른다, 이거 모른다, 모른다. 어, 모른다, 모른다.
오케이.
지가 모른다.
일등 각이다.
둘이 존나 싸우면?
그래서,
그렇지, 그렇지.
아, 야, 민기는 왜 더 멀어지는 거 같냐? <laughs>
아, 왜 이렇게, 아, 나 안 꺾여, 차가. 골파가 안 좋네.
나이스. <laughs> 제발.
아, 아, 씨.
어? 제발. 막아주고? 제발. 막아주고.
아!
오케이.
아. 나 아직 초반이야, 초반.
안녕하세요.
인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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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정.
오케이, 출발 일 등.
핵이네.
<laughs>
잘 가.
<laughs> 야, 민기 또 끝났는데?
아니, 나 차 튕겨.
오, 씨. 어, 잠깐만. 오, 살았다. 어, 큰일 났다. 어, 뭐야, 이거.
<laughs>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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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아니, 왜 이래.
됐다, 됐다.
아, 잠깐만.
나이스, 나이스.
할만해, 할만해.
제껴, 제껴, 제껴.
됐다, 할만해, 할만해. <laughs> 재인이 형, 빌드 아시네요?
아이, 내가 이걸 얼마나 했는데. <laughs>
앙? <laughs>
오케이, 오케이, 스탑해. 그래, 그래. 그래야 올라가지. 싸워, 싸워.
밀어주고,
앙?
끌어주고.
어, 잠깐만, 어? 날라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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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인이 형 날라간다.
어, 무서워.
오케이, 인코스.
아, 뭐야, 이거 성민. 아우, 씨.
오, 씨, 저 왜 이래. <laughs> 오, 씨.
와, 겁나 치열해.
와, 이거 모르겠다, 이거.
아이씨.
오케이.
아,
<laughs> 어, 뭐야?
<laughs> 야, 이걸 산다고, 뭐야? 어,
저걸 한다고?
뭐야, 뭐, 뭐 하는 놈이야?
밀어주고, 밀어주고, 오케이.
아, 마지막이 전설.
상세, 민기야, 그냥 가자, 우리. 오케이! 어, 제발.
야!
일 등인가?
지렸다, 씨발, 지렸다. 나이스!
누가 일 등이야?
나이스, 내가 이겼냐, 씨발. 이게 바로 이거 모르겠다, 이거.
아우.
이거 마지막 한타 승부다, 한타 승부.
어? 나 실수로 제자리에서 드립 쳤어. 괜찮지? 아, 왜 아무도 말 안 해주는데.
실격, 실격,
그래, 나 사 등 시작이니까 봐주세요.
실격.
아, 뭐야. 거기가 더 빨라? 아, 길을 모르, 어, 뭐야. 어, 왜 이렇게 다들 잘해?
아씨.
와, 씨. 블로킹 봐라. 저 이미 처음 해봐가지고 길을 몰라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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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와,
와, 나 골로 갈 뻔했네. 와, 씨.
거의 깜이야.
와, 씨.
가자, 가자. 뭐야. 좀 비슷한데?
어, 뭐야.
갑자기 더 느려.
아, 씨.
오, 씨. 살벌해, 앞에.
아,
가끔 나와라, 이거, 제발. <laughs> 야, 말, 말하니까 진짜 가끔 당해.
나이스.
아, 이거 좀 억울하지 않아?
어, 어디가, 어디가.
재경기 해야 될 것 같은데?
아커스 라임님 이천 원 후원 감사합니다.
이천 원, 야, 야, 뭔 일이야, 뭔 일이야.
이거 좀 억울하지 않아?
무인기 형 가끔 당해서 날라갔어.
아, 이천 원 감사합니다.
드래프트, 오케이, 이거지. 막아주고. 오우씨. 막아주고.
어, 빨았네.
제발. 어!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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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아우, 어우,
<laughs> 나이스!
어우, 씨.
나이스! 나이스!
오케이. 나이스.
개씨발!